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인형계 해볼 건데요. 처음일 수 있지, 처음이라서 좀 어설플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냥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는 서울 도봉구에서 유세를 진행했는데 그동안 정계 여성추진단에 참여했던 한송원 전 대표가 처음으로 김 후보와 함께 연좌대회나 시선을 모았습니다.
좀
보수 후보 단일화에 여전히 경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국민의힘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이준석 후보를 향해 단일화 전제 조건을 제시해달라. 개혁신당의 정책을 수용할 준비가 됐다며 단일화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엔 관심이 없다며 정말 김문수 후보가 이준석 후보를 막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김 후보가 합세하면 될 일이라고 대응했습니다.
비타민.
한편 민주당 윤호중 총괄선대위원장은 김문수, 이준석 후보 단일화를
오늘은 사과죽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분이 단일화를 하든 하지 않든 이재명 후보의 선거 전략은 변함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합뉴스티비 양세진입니다.
그릇에 담아주고 사과죽이랑 밀크쉐이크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과죽에 비타민 두 개 넣어주고, 그리고 보라색 한 이 정도면 되나? 더 있어야 돼. 부족해. 양이 부족해서 좀 더 넣겠습니다. 응? 캡처? 근데 우리 루미는 그냥 그거 안 먹어요. 밀크쉐이크는. 파츠 꼭 넣어줄게요. 그 이쪽에는 구슬 파츠 넣어주겠습니다.
이동표 여론조사를 제공받은 혐의를 받는데요. 열두 시간에 걸친
나가주고 주스는 이제 다 만들었으니 사과죽 완성해 볼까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워주고 음, 소라를 넣어볼게요. 소라 모양 소라 넣어주고, 그리고 귀여운 곰돌이 넣어주고, 몸에 좋은 당근도 박아주고, 구름도 넣어줄까요? 구름, 별구름까지 넣어줬어요. 어때요? 예쁘죠? 이제 먹여보겠습니다. 이고 천사스병 받쳐놔야겠다. 루미가 정말 맛있다 하네요. 그럼 안녕!
이번 조사를 계기로.